만 여덟이잖아요.
우빈아.
만 아홉 만
다 꺼. 아닌가?
우빈아.
만 여덟.
아빠 아빠 생일 축하해줘야지.
나는 그러면 70, 70, 70
TV.
이렇게 꺼?
몇인데.
어, 어, 얘들아.
그렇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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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아니요.
아주.
근데 서울 시민인데 만 75세대. 아니, 근데 11월 달이 11월 1일이니까 만
이제 생일 파티를 합니다.
TV 잠깐 꺼봐.
75세다.
자.
그래.
예.
자.
아들.
우빈아, 아빠 생일 축하해줘야지. 자.
지금 유튜브 찍는 중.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왜 삼촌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우와!
아.
나는 괜찮아.
에이.
됐어?
아빠. 연기 나고. 아빠.
어, 하이파이.
아 이거 너무
에이.
예.
야, 아빠 아직 건강해. 한 방에 그대로 확.
예, 생일 축하합니다.
이초를 구하러 굳이 그렇게 갔어야 됐어?
우리 아빠.
아니 어차피 아니 주차 근데
그냥 저기 그냥 그러니 많이 하고 끝나면 될 걸 뭘 굳이 꼭 개수를 맞추겠다고 진짜. 아, 아.
차 옮겨야 돼가지고.
차 어차피 옮긴 김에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차만 옮기지 그랬어. 뭐 굳이 뭐 촛불.
이거 바로 앞.